오늘 제가 전하고자 하는 말씀은 믿음의 위인들 중에 한 사람이었던 갈렙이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물론 잘 아시겠지만 그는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다른 정탐꾼들은 전혀 다른 보고를 올렸을 때 그들은 우리는 그 땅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믿음의 보고를 올렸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죠. 그러나 저는 오늘 우리가 아는 그 갈렙을 넘어서 그의 믿음의 면모를 조금 더 생각해 보고 우리 모두가 바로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그 갈렙과 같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갈렙은 다 아시는 것처럼 그 이스라엘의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인도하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록 하기 위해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앞에까지 인도하셨죠. 그때 가나안 정탐꾼 12명을 보냈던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이 갈렙이었죠. 그때 사람들이 돌아와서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 같아서 들어가면 다 죽고 멸망한다. 이렇게 다른 정탐꾼들이 말할 때 오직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것이라 믿고 들어가자 그렇게 말을 했었죠. 사람들이 갈렙의 믿음을 높이 평가하고 그를 위대하게 보는 이유도 사실 이런 믿음 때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모든 사람이 아니요 라고 말할 때 예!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은 흔치 않습니다. 그것도 자기 개인의 목숨이 달린 상황이 아니라 갈렙은 자기 목숨뿐만이 아닌 이스라엘 전체의 목숨이 달린 상황에서 예! 라고 대답한 것입니다. 혼자만 죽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모두가 죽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한 예로 전투를 벌일 때 전쟁에서 정찰병을 먼저 보내죠. 근데 이 정찰병이 가서 정찰을 하고 돌아왔는데 적군이 매복한 것을 모르고 돌아와서 보고하기를 안전합니다. 우리 앞에는 전방에 위험한 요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한 번의 정찰 실수, 그것을 이야기할 때 모든 부대원들이 다 가서 몰살하는 결과를 낳게 되죠. 지금 여기서 12지파의 대표들은 나름대로 갈렙이나 여호수아를 빼고 나머지 사람들도 나름대로 각 지파에서 지혜롭고 용맹스럽고 또 지휘관의 자격을 충분히 갖춘 사람들을 선별해서 뽑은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의 말은 매우 설득력 있고 힘도 있고 신뢰성도 있었습니다.
이런 그들의 말에 신뢰하고 있는 상황에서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들어가서 능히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이런 갈렙의 믿음을 보면 부럽기도 하고 많은 도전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갈렙의 이 짤막한 요거 부분이 아닌 성경에서는 길게 기록되지 않았지만 갈렙의 전 인생, 마치 우리가 살아온, 여러분들이 살아온 전 인생을 거쳐서 그 길을 곰곰이 살펴보면 참 이 갈렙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마음이 저는 개인적으로 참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복합적이고 애절하고 감동적이라는 마음이 일어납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이 말씀의 배경은 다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불신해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으로 못 들어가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설교 목사님께 들으셨던 것처럼 광야에서 40년 생활을 하지요. 그리고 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5년 동안의 전쟁을 치릅니다. 긴 전쟁을 치릅니다. 그 5년 동안의 전쟁을 치른 다음에 비로소 여호수아가 땅을 각 지파에게, 12지파에게 분배를 해줍니다. 그런데 이 분배는 땅이 정복된 상태가 아니라 다 분배를 시켜주고 이제 니들이 가서 알아서 각자 그 땅을 점령하라 라는 시점인 겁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게. 그러니까 5년 동안의 전쟁에 이미 녹초가 된 사람들에게 이제 니네 땅 나눠줄 테니까 가서 살라가 아니라 나눠줄 테니까 가서 그 땅 차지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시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꽤 오랜 시간이 지난 겁니다. 광야에서 방황하고 들어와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 7절 이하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뒤에서 들으니까 여러분들이 가진 성경이 개역 성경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개역 개정을 쓰고 있어서 조금은 틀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갈렙은 자신이 성실하게 보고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성실하게 보고했다는 말을 정확하게 번역하면 나는 내 마음속에서 하는 말 그대로를 보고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즉 입술로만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이 이 땅에 들어가게 하실 것을 확신하고 이 얘기를 합니다라는 그런 뜻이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그 땅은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한 미래의 땅이 아니고 이미 내가 너희에게 주었다라는 완료된, 이미 다 주었다라는 완료된 약속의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그걸 확신하고 믿음으로 들어가서 확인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여호수아에게 이미 이 땅은 내가 너희에게 주었다라고 이미 선언하셨거든요. 즉 믿음이 있으면 그 땅이 우리 땅이 되는 게 아니라 이미 이 땅은 내가 너희에게 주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들어가서 확인해라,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갈렙은 그것을 확신했던 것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믿거나 믿어드려야 성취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을 떠나는 그 순간, 선포되는 그 순간부터 성취되었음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걸 믿음으로 확인할 뿐입니다. 우리 믿음은 바로 이 선포와 약속을 확인하라고 주신 도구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이런 믿음을 가진 갈렙이 하나님께서 직접 줬다고 말씀하신 약속하신 땅, 그가 갔던 땅, 그의 자손에게 이미 주었다고 한 땅, 그 약속의 땅을 언제 들어가냐면 그렇게 멋지게 우리가 들어와서 능히 차지할 수 있습니다 라고 했을 그때가 아닌 45년이나 지난 뒤에야 그 땅을 들어갑니다. 믿음이 없어서 가면 죽는다고 말했던 그 정탐꾼들은 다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그들이 죽었으니 그들을 가로막을 사람이 없죠. 이제 여호수아와 갈렙을 선두로 해서 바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그 땅을 바로 들어가지 않게 주지 않으십니다. 갈렙이 온 이스라엘 앞에서 하나님 편에 서서 목숨을 걸고 담대히 외쳤음에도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자리에서 그 땅을 주지 않으시고 45년 뒤에나 꼬부랑 할아버지 할머니가 된 다음에나 그 땅을 주십니다. 이 45년이 갈렙에게는 매우 특별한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같은 이야기입니다. 특이한 것은 갈렙의 이 이야기는 여호수아의 이야기에 비해서 매우 짧게 나옵니다. 여호수아는 사방에도 등장하고 신약에도 등장하는데 갈렙은 여기 말고는 등장하는 곳이 없습니다. 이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요. 족보 거론할 때 잠깐 나오고 맙니다. 그는 무명처럼 사라졌지만 그의 믿음은 실로 위대했습니다. 먼저 갈렙은 8절에서 보시는 것처럼 백성의 간담을 높게 만들었던 그런 정탐꾼들을 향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형제들이라고 얘기합니다. 말 한마디에, 그들의 말 한마디에 여호수아와 자기가 죽을 뻔했는데 오히려 갈렙은 그들을 향해서 내 형제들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내 형제들이라고 말하는 것은 자신과 똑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대할 때 그런 표현들을 씁니다. 지금 갈렙은 그들을 향해서 내 형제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갈렙은 이 10명의 정탐꾼들이 말을 더 믿고 따르는 이스라엘에게 돌맞아 죽을 뻔했지만 그들을 비난하거나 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내 형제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이 당시의 상황으로 한번 돌아가서 갈렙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10명의 정탐꾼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다 죽습니다. 갈렙은 잘 죽었다고 하지 않습니다. 자기와 함께 40일을 목숨을 걸고 정탐을 나갔던 형제들이 죽은 것입니다. 그 정탐로는요, 광야를 가로질러 가는데 한낮에 50도 이상을 올라갑니다. 그래서 움직이려면 밤에만 움직여야 했습니다. 몰래 몰래요. 그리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낯선 사람이 금방 티가 나기 때문에 정체가 나니까 목숨을 걸고 숨어 다녀야 했습니다. 그곳에서 40일 동안을 그렇게 정탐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기생 라합의 이야기를 아실 겁니다. 정탐꾼을 숨겨줬던 그 상황 속에서 이들은 목숨을 걸고 40일을 함께 다녔던 것입니다. 그런 그들을 갈렙은 비난하지 않고 내 형제라고 하면서 그들을 이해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이 애굽을 나와서 더 놀라운 것은 애굽을 나와서 20세 이상으로 전투에 참여할 만한 사람을 계수하죠. 여러분들이 이미 광야 이야기를 들으셨으니까 아시리라 믿습니다. 60만 명이었죠. 그런데 40년 광야 생활을 끝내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다시 계수해 보니까 여전히 60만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 중요한 하나님의 징계가 있었죠. 그것은 바로 그들이 여호와를 믿지 못함으로 인해서 1세대 중에서 출애굽한 1세대 중에서 20세 이상으로는 다 죽죠. 여호수아와 갈렙만 빼고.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장정만 60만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면은 남녀 비율 1대1로 잡아도 120만이고요. 장정에 속하지 않는 사람들 계산하면 아무리 못 잡아도 160만에서 200만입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어림 잡아서 40년 광야 생활을 할 때 한 지파에서 매일 10명 이상이 초상났다는 소리고요. 지파 전체, 이스라엘 전체로는 매일 광야에서 100여 명이 넘는 사람이 죽었다는 소리입니다. 갈렙은 그것을 자신의 눈으로 매일 목도해야 하는 위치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약속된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줄초상을 보고 있는 이 갈렙의 마음은 것 봐라, 내 말 안 듣더니 쌤통이다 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그는 아픈 마음으로 이스라엘 전체가 광야 생활에서 죽어가는 그 모습을 봐야 했습니다. 갈렙에게는 이 40년이 남들과 달랐습니다. 자기 동족이 믿음이 없음으로 인해 광야에서 약속된 땅에 들어가지 못한 채 죽어가야 하는 모습을 여호수아와 둘만 남아서 지켜봐야 했던 것입니다. 마치 여러분들이 여러분 동갑내기에 어르신들이 믿음 없이 이 땅에서 사그러져가는 모습을 볼 때 그 아픈 심정처럼 이 갈렙은 그 모습으로 그것을 봐야만 했었습니다. 갈렙이 처음에는 당시 애굽 땅에서 돌이킬 때는 가데스 바네아 앞에서 돌이킬 때는 40세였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20세 이상으로는 다 광야에서 죽어야 했기 때문에 그는 자신의 친구나 윗사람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아들뻘 되는 사람들도 자기보다 먼저 죽는 것을 봐야만 했습니다. 그가 이 광야 40년 그리고 전쟁을 5년 동안 더 치르면서 45년 생활을 하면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즉 약속하신 대로 그 땅을 주기 위해 자신을 생존하게 하셨다라고 말하는 걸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그는 이제 내 나이 85세지만 결코 이전과 다르지 않다고 말하면서 여호와께서 자신에게 약속하신 이 산지를 지금, 지금 바로 내게 주소서라고 말합니다. 지금 이 시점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와서 5년에 가까운 전쟁을 치르고 완전히 기진맥진한 상태입니다. 5년 전쟁을 치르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6.25 3년 전쟁을 치르는데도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진절머리 나는 전쟁을 5년을 치른 것입니다. 그리고 땅을 아직 못 얻은 거예요. 이 완전히 지쳐서 싸울 의지도 없는 이런 상황에서 더군다나 각 지파별로 땅을 지도상으로 나눠준 다음에 각자 가서 알아서 차지하라 라고 한 그런 시점인 것입니다. 바로 이런 시점에서 제일 먼저 나서서 싸우는 지파가 유다 지파입니다. 가장 강했기 때문입니다. 그 선두에 서겠다고 했던 사람이 바로 갈렙이었습니다. 갈렙은 그때 믿음 없던 사람들 때문에 내가 발로 밟고 내가 간 땅, 그리고 내가 원하는 땅을 주시겠다고 했던 그 땅, 믿음 없는 사람들 때문에 못 얻었던 땅 이제 나한테 주십시오. 내게 우선권이 있습니다. 내 믿음이 제일 좋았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갈렙은 지금 자신이 달라고 하는 산지가 어떤 곳인지 다 알고 있는, 유일하게 알고 있는 살아남은 사람이니까요. 유일하게 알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이 땅이 어떤 땅인지 아는 당신, 지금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십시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갈렙이 여호수아, 즉 자신과 함께 그 땅을 정탐하고 온 여호수아에게 그 땅이 어떤 땅인지 당신도 알고 있지 않느냐. 그걸 점령할 사람은 바로 나다. 하나님이 나를 지금까지 살려두신 이유가 그것이다. 그래서 갈렙의 요청을 들은 여호수아는 그것을 알기에 그를 위해 축복하고 그 땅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어 기업으로 삼게 합니다. 오늘 읽은 맨 마지막 줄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아낙 자손 중에서 가장 강한 아낙 자손이 사는 땅이 헤브론이라고 했습니다. 여호수아가 왜 그 땅을 달라고 하셨는지 이해 가십니까?
아무도 믿음이 없어서 들어가지 못했던 그 땅을 45년을 기다리고 이를 악물고 버텨서 내 민족을 반드시 끌고 들어가 여호와 하나님을 내가 증언하리라 라고 그가 기다렸던 그 시간이 오자 제일 먼저 달라고 한 땅이 가장 강력한 땅, 내가 그 땅을 다 깨트려 버리겠다. 오직 믿음으로 85세 된 내가 그래서 그 땅을 달라고 했던 것입니다. 함께 갔다가 두려움에 돌아서서 40년 동안의 광야에서 동족이 죽어가야 하는 모습을 지켜봐야 했던 갈렙의 마음, 언젠가는 반드시 자신의 후손들에게 가르치고 보여주고 증언하고 물려주어야만 한다고 생각했던 그 바로 하나님의 약속, 45년 전에 이루어졌어야 할 그 시간들을 이제 지금 내가 그 후손들 앞에서 증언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의 선포는 언제나 신실했고 신실하고 또 신실하실 것이며 불변하시고 영원하시며 그것은 거룩한 약속이며 선하신 약속이라는 것을, 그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인지를 나 45세가 아니라 85세 된 내가 선두에서 증언하겠다. 왜냐하면 아무도 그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요. 육체적으로는 강할 수 있었을지 모르지만 그 육체의 연약함을 딛고 믿음으로 가장 굳건하게 서 있는 그가 증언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함께했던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했고 여전히 두려워하는 아낙자손이 진치고 있는 가장 강한 산지인 성인 헤브론을 자신에게 달라고 한 것입니다. 바로 지금 말이죠. 5년 전투에 지쳐있는 지금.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가 싸우는 전쟁이 어떤 것인지를 85세 된 갈렙이 증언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누구보다도 그의 마음을 잘 알기에 그에게 축복하고 그를 선두에 서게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의 결론은 헤브론이 그의 기업이 되었는데 그 이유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그가 그 땅을 수고한 대가로 받았다는 의미보다는 이 전쟁에서 실제로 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증언한 유일한 존재였다는 뜻입니다. 즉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다는 말은 우리말로 다시 정확하게 고치면 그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여호와 뒤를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온전히 주의 인도하심을 순종함으로 쫓아갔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8, 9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했다고 말하는데 성경에서 충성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신실이라는 말이고 변함없다는 뜻입니다. 이 말을 누가 제일 먼저 우리에게 하냐면 하나님이 하십니다. 즉 나는 신실한 하나님이라, 처음과 끝이 동일한 하나님이라, 변함없는 하나님이라, 변개하지 않는 하나님이라.
이 충성이라는 의미가 그겁니다. 우리가 충성한다고 할 땐 단번에 목숨 한번 바치는 것을 충성이라고 하기보다는 자기 자리를 지키고 떠나지 않는 것을 충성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살아보셔서 알지만 그 자리를 지키는 게 너무 힘듭니다. 일상의 삶조차도요. 특히나 어르신들이라면 집에 사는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느 순간부터 왼수로 변해 있죠. 애들도 말 안 듣고. 그 자리를 지켜가는 것을 신앙이라고 부릅니다. 그걸 충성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갈렙은 45년을 그렇게 버팁니다. 그의 충성은 단순히 땅을 점령하거나 믿음으로 적군을 물리쳐 이길 수 있다는 그런 수준에 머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부르심 이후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45년이라는 시간을 약속된 땅을 받기 위해 기다립니다. 자신의 동족의 고통을 보면서 기다립니다. 그의 믿음은 확고했고 담대했지만 즉시로 땅을 밟지 못했음에도 그는 원망하기보다 45년 동안 약속된 땅을 기다립니다. 왜냐하면 그의 후손들에게 증언해야 하는 땅이 있음을 깨닫고 45년을 순종함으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충성 속에서요. 여기에 더 놀라운 것은 그가 위험을 무릅쓰고 가장 강력한 아낙 자손을 꺾고 얻은 그 헤브론 땅은 나중에 전부 레위지파, 즉 도피성으로 다 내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주변 언저리만 받습니다. 실제로 가진 것이 거의 없습니다. 목숨을 걸고 얻은 땅이 겨우 그거밖에 안 됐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해서 사사기에 보면 갈렙이 기럇세벨을 얻는 사람에게 헤브론에서 멀지 않습니다. 자신의 딸 악사를 주겠다고 공표를 하죠. 왜냐하면 그 땅은 남쪽으로부터 오는 적들을 막아내기에 제일 중요한 도시였기 때문입니다. 갈렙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고 얻는 것 하나 없이 자신의 생을 마감합니다. 그리고 성경에 이름 한 절 제대로 믿음의 위인으로 깊게 남겨지는 곳이 없습니다. 오늘 여기가 전부입니다. 이처럼 갈렙의 믿음은 단순히 가데스 바네아에서 믿음으로 들어가자! 라는 그런 하나의 구호로 보기보다는 그의 인생을 거쳐서 보면 정말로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건너와야 했고 지켜야 했고 견뎌야 했던 45년의 시간은 단순한 약속의 땅, 자기 유익을 얻는 땅이 아니라 자기 민족과 후손들이 다시는 실패해서는 안 되는 그 믿음의 싸움을 지켜가야 하는 그 자리에 자신이 선두에 섰어야 했다는 것을 잘 알았던 사람입니다.
갈렙은 자신의 탓이 아닌 자신의 형제들의 불신에 의한 것임에도 그 45년을 짊어졌고 그 후손들에게 같은 죄를 범하지 않도록 그 시간을 견뎌냈습니다. 그 40대일 때 20세 이상으로 다 사람들이 죽었기에 이스라엘 지파 전체 그 많은 지파의 사람들 중에서 제일 나이 많은 사람 딱 두 사람, 여호수아와 자기밖에 없는 것입니다. 제일 고령으로서 이 믿음의 선봉에 섰던 것입니다. 이제 누구보다도 가장 늙은 그가 누구보다도 가장 힘든 전투의 선두에 서기를 자청합니다. 자신이 증언해야 될 사명이 있었기 때문이죠. 믿음으로 싸우는 전쟁이 무엇인지를 살아남은 자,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될 자, 이제 자라고 있는 아이들, 하나님께서 생존케 하셔서 이 땅에 뿌리를 내리도록 한 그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고자 했던 자들에게 자신이 할 수 있는 마지막 가장 중요한 사명이라는 것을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갈렙이라는 사람의 신앙은 이런 면에서 참으로 위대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갈렙과 같은 분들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 척박한 땅에서 여러분들이 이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이 교회가 10년, 20년 전에 세워진 게 아니라 아주 오래전에 세워졌다는 걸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그 교회를 지켜왔고, 여러분들 눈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떤 도심교회보다 더 크거나 더 위대해 보이지 않을지, 위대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분의 사역을 믿음으로 충실하게 담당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열매를 세속적인 것으로 판단하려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에게 있어서 그 열매는 그것이 아니라 네가 내 안에 그리고 내게 충성스러운 종으로서 내가 놓은 그 자리에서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느냐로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힘들고 어려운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인생을 담으셨고, 힘들고 어렵고 때때로 도망가고 싶은 그 자리를 지금까지 견뎌내신 것입니다. 이 땅에 앞으로는 더 심각한 신앙의 도전과 위기가 올 것이고 여러분들은 계속 그것을 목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여자 갈렙으로 모두 이렇게 서 계시다면 여러분의 자손들과 또 아들, 딸뿐만 아니라 손자, 손녀 그 이하까지도 그 믿음의 자리에 본을 보고 따라가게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당진 땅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충청도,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 땅에 귀한 사역의 씨앗들을 심으시고 여러분들에게 지금의 이 모습은 어떨지 모르지만 제가 대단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시는 그 작은 사역 하나가 이 대한민국 땅을 완전히 복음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목사는 한 사람이 가서 교육을 받지만 성도들을 일궈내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은 지금처럼 어쩌면 성도, 목사, 그리고 또 다른 교회들을 일궈내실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맡기신 귀한 사역이라고 믿고 또 그것을 충실하게 감당하시고 또 충분히 잘 해내시고 계시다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발걸음과 또 여러분들의 모든 신앙의 걸음걸음마다 지금보다도 때때로 더 어려운 도전이 있겠지만 주님의 귀한 은혜와 복주심과 평강과 주님의 함께하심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주님의 은혜에 부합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이 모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